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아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은 총 세 차례에 걸쳐 고국으로 귀환을 했습니다. 그중 제이 차 포로 귀환을 주도했던 인물은 오늘 본문 말씀의 에스라인데요. 이 에스라는 아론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의 정통 제사장 가문 출신이며 그 역시 학사 겸 제사장이었습니다. 또 본서인 에스라서와 역대기서를 저술할 만큼 학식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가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을 주도하는 탁월한 영적 지도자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이러한 인간적인 배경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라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에 대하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에스라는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육 절 말씀에는 에스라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라는 문장의 원어적 의미는 하나님의 손이 그의 위에 머물고 있었다인데요. 이는 에스라가 하나님과의 활발한 영적 교제를 위해 기도하기를 힘썼고 그로 인하여 늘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게 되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에스라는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에스라에 대하여 율법에 익숙한 학자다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는 에스라가 하나님을 더 알고 그분과 더욱 친밀한 영적 교제를 나누기 위해 말씀을 사모하여 읽고 쓰고 묵상하는 등 항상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음을 의미합니다. 셋째로 에스라는 예배의 사람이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에스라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올라갔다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통상 올라갔다라는 표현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혹은 덜 중요한 곳에서 더욱 중요한 곳으로 이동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당시 에스라는 세계의 중심이며 화려함의 극치를 달렸던 페르시아에 거하고 있었고, 그에 비해 예루살렘은 초라하기 짝이 없는 변방 도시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에스라가 올라갔다라고 표현한 이유는 바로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에스라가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성전을 사모했다는 것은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예배를 사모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에스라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에 늘 힘썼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를 선한 손으로 도우시고 당신의 위대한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이 시대의 에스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와 말씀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에 늘 힘씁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시는 선한 손이 늘 함께하는 복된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치 있는 인생을 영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의 에스라를 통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비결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늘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도와 말씀과 예배에 전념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길 늘 소망하고 하나님과의 더욱 친밀한 영적 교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셔서 주님의 뜻과 사명을 이루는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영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